우와, 이거 뭘까요? 이거 뭐야? 대나무 같은 거. 이거 사탕수수 아니에요?
四块钱一斤，四块钱一斤，这个五块钱一斤。
아, 우카, 스카.
对对。
시치 조금만.
啊对。
어, 어, 이거, 이거.
这个。嗯，十四。
스스?
嗯。
对对. 사탕수수 맞겠지? 이랬는데 막 그냥 대나무인 거 아니야? 마땅히 먹을 데가 없어가지고 여기 그냥 써가지고 먹어볼게요. 하나 꺼내서. 오! 사탕수수 맞구나! 엄청 달아요. 이렇게 씹으면 무슨 즙이 나오는데, 와, 그냥 설탕물 먹는 것 같은데? 와, 이거 그냥 못 먹겠는데? 너무 달아서? 근데 즙이 진짜 많이 나옵니다. 뚝뚝 떨어지고요. 막 맛있진 않은데? 그냥 단물, 단물. 어, 일단, 일단, 아. 근데 이걸 왜 파는 걸까? 현지 분들이 사탕수수를 사다가 어디 요리할 데가 있으신 건가?